전세 사기 피해 사례가 연일 보도되는 가운데 많은 분들이 피해를 호소하고 계신데요. 사전에 전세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울산시에서는 전세 사기 위험이 큰 청년과 신혼부부들을 위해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가입 보증료를 지원해준다고 하는데요. 2023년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사업비 확보 소식과 함께 숫자로 보는 한 주간의 울산 소식, 오늘의 첫 소식은 101입니다. 울산시가 10월 10일 민선 8기 공약 이행계획 조정을 위한 주민배심원 1차 회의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민선 8기 출범과 함께 공약 이행계획안을 마련하고 시민 의견 수렴과 주민배심원 회의를 통해 새로 만드는 위대한 울산을 비전으로 101개 과제에 대한 공약 이행계획을 지난해 확정 발표하였습니다. 18세 이상 울산 시민을 대상으로 지역별, 성별, 연령별, 인구 비례에 따른 무작위 추첨 방식을 통해 50명으로 구성된 주민배심원 회의를 통해서 지난해 이행계획 확정 후 여러 가지 여건 변화로 조정이 필요한 사업에 대해 심의와 추진 상황을 평가하게 됩니다. 이들은 오는 11월 6일까지 교육, 심의, 분임별 토론 등 세 차례 회의를 거쳐 총 29개 과제 이행계획에 대한 사업 내용, 연차별 목표, 이행 시기 등 변경을 심의 승인할 계획입니다. 울산시에서는 주민배심원 회의를 통해 도출된 시민의 소중한 의견을 이행계획에 잘 반영해 사업 성과를 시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공약 추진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꿈의 도시 울산을 열어나가겠다라고 전했습니다. 243. 울산시가 울산지역대학과 반도체 맞춤형 인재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초부터 정부의 범부처 협업을 통한 반도체 산업 육성 기조에 맞춰 울산과학기술원을 비롯한 지역의 관련 교육기관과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한 연구개발, 인재 양성 등 정부 공모사업에 공동 대응해왔는데요. 그 결과 올해 신규로 반도체 특성화 대학원 지원사업, 반도체 전공 트랙 산업, 첨단산업 인재 양성 부트캠프 사업에 선정돼 총 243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올해 신규 선정된 반도체 인재양성 사업가들을 연계해 지역 산업이 요구하는 맞춤형 인재양성 및 울산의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한 공동협력을 이끌어낸다는 계획이며, 협약에 따라 울산시는 반도체 인재양성 사업 추진을 위해 행정적인 지원에 나서게 됩니다. 또 지역대학에서는 대학 상호 간 전문학사, 학사, 석박사로 이어지는 인재육성 성장 경로 개발과 다양한 취업교육 프로그램 발굴 및 시행에 협력해 각 대학의 반도체 인프라와 우수 인력을 모으게 됩니다. 울산시에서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고 울산형 반도체 육성 전략 수립에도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며 지역 경제 발전과 학생들의 교육 기회를 향상시킬 수 있도록 울산시와 지역대학이 공동 노력해 나갈 것을 당부드린다고 밝혔습니다. 30.
울산시가 전세 사기 노출 위험이 상대적으로 큰 청년과 신혼부부의 전세보증 가입을 유도하기 위해 2023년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사업비 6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보증료 지원 사업은 지난 7월 26일부터 신청 접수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번 사업비 확보를 통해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 대상자들에게 가입 보증료 실지급이 진행되는데요. 만 19세 이상부터 39세 이하 무주택 세대주가 지원 대상이며 주택 임차보증금 3억 원 이하에 거주하고 연소득 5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지원 절차는 신청인이 보증기관에 보증료를 납부하고 임차주택 주소지 관할구군에 지원사업 신청을 하면 심사를 거쳐 최대 30만 원까지 신청인 계좌로 보증료 환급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요건 및 신청 방법은 시구군 누리집, 울산 웹진, 울산 청년정책 플랫폼, 울산 주거지원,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울산지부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울산시에서는 전세 사기 피해는 세입자 대부분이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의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으로 경제적 취약계층인 청년들에게는 전세보증금이 전 재산이나 다름이 없어 반환받지 못할 경우 심리적, 경제적 부담이 더 크게 된다며 청년들에겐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전세보증금 미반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보증보험 가입이 필수이므로 반드시 지원 신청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13. 울산시가 현재 운영 중인 통계 홈페이지의 문제점인 접근성 및 활용도 저하 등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용자 중심의 통계 홈페이지로 개편을 완료하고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통계 홈페이지는 숫자와 통계표 등 1차원적인 서비스 중심으로 이용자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콘텐츠가 전무하였고 통계 자료 관리에 어려움이 있는 등 편의성 부족으로 개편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돼 왔는데요. 이러한 문제점 개선을 위해 개편 계획을 수립하고 지난 5월 착수해 10월 12일 완료했으며 13일부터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주요 개편 내용은 통계 홈페이지와 통계지도 시각화 서비스로 이원화해 이용자가 콘텐츠와 시각화 서비스를 선택해 이용할 수 있도록 유도했습니다. 통계 홈페이지에서는 통계 바로 알기, 울산의 하루, 울산의 경제 현황, 통계 간행물, 통계 DB, 지도 활용 서비스, 통계 정보를 제공하며 통계 지도 시각화 서비스에서는 울산의 주요 통계 지표를 지도상에 표현해 시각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서비스를 신설해 활용도를 높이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울산시에서는 이번 개편으로 지난 홈페이지 운영 과정에서 제기된 요구사항과 타 지자체 운영 상황 문제점을 반영한 우리 시만의 차별화된 통계 홈페이지로 거듭났다며 데이터 기반 정책 및 산업계의 수요 충족 등 변화하는 통계 수요와 이용자 필요사항을 즉시 반영하는 등 통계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고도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3.
울산시가 중국 관광객 유치를 위해 중국 내 영향력을 가진 유명 블로거를 초청해 울산 홍보에 나섰습니다. 울산을 방문하는 유명 블로거는 탕샤오유, 루이웬, 당기 총 3명으로 울산에 단기간 체류하며 울산의 주요 관광지, 먹거리, 즐길거리, 숙박 및 쇼핑 정보 등 울산의 매력을 다양하게 소개하는 콘텐츠를 제작해 중국 최대 SNS인 웨이보와 더우인에 홍보하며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을 방문해 복고문화 체험을 하고 FE01 정크아트 갤러리의 특별한 매력과 강동 몽돌 해변의 아름다운 풍경도 담아내는 등 울산 곳곳을 둘러봤습니다. 또한 언양 불고기부터 울산 고래빵, 쫀득이, 수제맥주 트레비어 등 특산품 시식과 함께 강동 미역으로 만든 미역국과 신정시장 칼국수까지 울산표 K푸드의 진수를 중국 대륙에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이 밖에 울산의 숙소에서 호캉스를 즐기는 모습과 삼산 디자인 거리와 백화점 쇼핑, 석남동 젊음의 거리, 큰애기 야시장 등을 방문해 길거리 쇼핑도 즐겼습니다. 울산시에서는 왕홍경제라는 단어가 있을 만큼 중국 현지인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상상 그 이상이다라며 이번 홍보 활동을 통해 한국에 관심이 많은 중국인들에게 울산을 확실히 각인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어떤 소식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중국 유명 블로거의 울산 방문을 통해 중국은 물론 전 세계로 울산의 매력이 알려지길 바라며 다음 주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꿈의 도시 울산에서 지금까지 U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